책을 읽는 것은 어떤 종류의 수업을 듣는 것, 강의를 듣는 것보다 굉장히 효율이 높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효율을 높게 하기 위해서는 아이들이 자기가 좋아하는 책을 읽어야 되거든요. <laughs> 만화라는 시장이 우리가 보기에는 학습이라기보다는 소비 아니면 엔터테인먼트에 가깝다. 처음 독서를 신중하게 아니면 바람직한 독서로 해야 되지 않느냐 강박이 있는 것 같이 느껴져요. 저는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반대되는 입장입니다. 아이들이 초등학교 졸업할 때까지도 소설책도 글법이 너무 많아가지고 부담스러워하는 계기가 사실은 평균적인 수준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옆집 애들은 이미 그런 것들을 읽는다는데 넌 겨우 이런 책을 읽느냐, 이건 좀 곤란한 거죠. 아이들이 독서 생활이 쌓이다 보면은 컨텐츠가 많은 쪽으로 혹은 좀 더 수준 높은 쪽으로 옮겨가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아이들이 책이라는 매체 자체를 친숙하게 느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기주도적인 독서가 굉장히 중요하다. 교대역 근처에서 GS 교육 컨설팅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고지능 영재아동에 대한 교육 컨설팅을 20년 가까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책 읽는 것은 아이들의 어떤 인지 발달, 학교에서의 학업 경쟁력, 지식과 교양과 사고력을 키우는 데서 절대적으로 중요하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아이들이 뭐 책의 재미를 느끼면서 몰입하게만 된다면 어떤 종류의 교육, 수업보다도 효과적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말하자면 아이들 사이에 편차가 되게 크거든요. 아주 우수하고 아니면 지적 컨텐츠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강한 반응을 보이는 아이들이 있는 반면에 평균적인 아이들도 있고, 평균적인 아이들보다 훨씬 인지 능력이 떨어지고 소위 뭐 느린 학습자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는데 편차가 되게 크게 나타나요. 그래서 드리는 조언들이 모두에게 이렇게 적용될 수 있는지 이거에 대해서는 사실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아이들이 뭐 전반적으로는 다른 나라 아이들보다 우수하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좀 더 자율성을 많이 주세요. 그리고 아이들의 선호하는 종류의 책을 마음껏 볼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렇게 보통은 얘기를 해왔는데 사실은 아이들의 어떤 지적 수준, 속도, 편차에 따라서 차별화시켜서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중간중간에 구분해서 말씀드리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책이라는 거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뭐 부족하지 않다. 보통은 이제 영상 매체, 시청각 혹은 이제 도해가 많이 있는 그림들이 정보 전달력에서는 더 강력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시청각으로 이제 진행되는 것들은 속도가 사실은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적절한 속도를 찾아내야 되거든요. 그런 것에 비해서 책이라는 것은 자기가 속도를 철저하게 통제한다고 볼 수 있거든요. 한 페이지를 가지고 10분, 20분 꼼꼼히 곱씹어가면서 읽을 수도 있는 거고요. 아니면 마치 속독하듯이 아주 빠르게 읽는 것을 지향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게 이제 결국 자기 속도에 조절할 수 있는 특성이 있고요. 우리가 흔히 많이 착각하는 것이 <laughs> 첫 페이지부터 마지막 페이지까지 완전히 이해하면서 읽는 책이라는 게 사실 이렇게 많지 않을 수 있어요. 대부분 책이라고 편집이 돼서 나온 것들은 저자가 꽤 많은 지식과 중요한 메시지를 이제 집약시켜서 만들기 때문에 소화하는 과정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전체 책을 완전히 이해한다는 거는 대학을 하나 나오는 것과 같아요. 뭐 이제 그런 비유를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우리가 발췌독을 생각해야 되거든요. 만약 부분 부분 그 책에서 특정한 부분에서 뭔가 나한테 필요한 새로운 정보, 지식, 컨텐츠, 영감을 좀 얻어낸다든지 뭐 그렇게 뽑아내는 과정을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일반적으로는 자유롭게 접근해야 된다. 이 책에 대한 이해도나 처음 읽는 것이냐, 두 번째 읽는 것이냐, 10번 이상 읽는 것이냐, 뭐 그런 것 등등을 다 감안을 해서 책을 좀 즐겨야 된다. 그래서 사실은 여러 번 읽는 거를 많이 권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어린아이가 다소 좀 어려운 책을 선택해서 읽는 과정을 애쓰는 것도 권하고 싶고요. 반대로 전 세계적으로 오랫동안 사랑을 받고 있는 어린 왕자 같은 책은요, 진짜 글자 수도 얼마 안 되고 페이지도 그렇게 두껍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걸 이제 계속 사람들이 읽게 되고 그 책을 읽으면서 얘기를 나누다 보면 그 안에 들어있는 또 숨은 의미, 숨은 상징, 그 책을 읽는 독자가 생각하는 새로운 생각들이 이렇게 겹쳐져 나오면서 끊임없는 이야기를 만들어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책은 굉장히 종류도 많고 책을 읽는 사람들의 책을 읽는 방법이나 태도도 다양하기 때문에 일률적으로는 얘기하기 좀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두 가지 모순된 얘기를 하고 싶어요. 제가 보기에 우리나라 이제 출판 시장, 출판 산업이 상당히 발달되어 있는 것 같아요. 좋은 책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특히 어린이, 청소년 대상으로 한 많은 책들을 출판을 해내고 있기 때문에 다른 나라에 비해서 굉장히 좋은 책들을 대량으로 많이 공급한다는 측면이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부모들 입장에서는 아이들한테 권할 수 있는 책도 많고 필요한 책들은 다 쉽게 구할 수 있는 시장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반대되는 측면도 있습니다. 출판사가 너무 강력하다 보니까 회사들이 전국적으로 어마어마한 주부 판매 사원, 그 영업 조직이 굉장히 강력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책을 50권, 100권 한 질씩 할부로 사도록 유도하는 것들이 있는데 저는 이제 그런 식의 구매 행태는 그렇게 권하고 싶지 않거든요. 이렇게 막 50권, 100권이라는 책을 한꺼번에 하는 게 아이한테 잘 맞지 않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떤 책이 모든 아이들한테 다 효과적이거나 재밌다고 볼 수도 없고요. 좀 다소 시간이 걸리더라도 아이하고 부모가 되도록 큰 책방에 가서 이 책 저 책을 보다가 마음에 드는 책을 한 권씩 선택하고 한 권을 좀 소중하게 생각하고 집에 와서 읽는, 그래서 그와 비슷한 책을 또 찾게 되는, 그래서 자주 이제 책방과 도서관 같은 데를 자주 가서 책과 좀 익숙하게 해주는 그런 행태가 되었으면 좋겠다. 근데 이제 부모들이 시간은 없고 뭔가를 잘해주고 싶은 마음은 있고 그러다 보니까 뭐 50권, 100권 구매를 해주는 뭐 그런 형태는 그렇게 권하고 싶진 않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이제 아이들이 책이란 매체 자체를 친숙하게 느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기주도적인 독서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렇게 늘 강조를 합니다. 자기주도적인 독서라는 것은 어떤 종류의 책으로 내가 책을 읽기 시작할 것인지, 그 분야에서도 특정 어떤 책을 내가 읽을 것인지, 그리고 어떤 방법으로 읽을 것인지, 어떤 속도로 읽을 것인지, 그 네 가지를 다 사실은 아이가 스스로 결정할 수 있게 해주는 게 중요하다, 그렇게 강조를 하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적극적으로 이제 만화도 나쁘지 않다, 이제 그런 입장입니다. 만화라는 시장이 우리가 보기에는 학습이라기보다는 소비 아니면 엔터테인먼트에 가깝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긴 있는데, 부모 입장에서는 좀 바람직한 독서, 좀 더 수준 높은 독서로 이제 아이들이 옮겨가도록 하는 것에 대한 관심이 있기 때문에 처음 독서를 신중하게 아니면 바람직한 독서로 해야 되지 않느냐 강박이 있는 것 같이 느껴져요. 저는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반대되는 입장입니다. 어떤 종류의 책이든 책이라는 형태를 취한 것들을 아이들이 친숙하게 하는 것들이 결국은 아이들의 독서 역량이 점차적으로 커지면서 본격적인 독서로 가는데 좋은 디딤돌 역할을 하는 것이지, 컨텐츠가 좀 가볍다든가 쉬운 거, 좀 더 선정적인 것으로 시작했기 때문에 독서가 잘못된다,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종류의 책이라도 어쨌든 인쇄 매체로 출판되어서 나오려면요, 일정한 필터가 있더라고요. 그게 출판사라는 이제 회사들의 선택이 되고 편집이 되고 팔리고 그런 과정에서 보면 좀 질이 떨어지는 책들은 퇴출될 수밖에 없고요. 그 많은 책들이 쏟아져서 지속적으로 팔리고 사람들한테 계속 좋은 책으로서 권유되고 재구매되고 그런 책들은요, 수준이 있는 책이 살아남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책에 대해서는 기본적인 신뢰를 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리고 그 네 가지 이제 자기 주도성, 어떤 종류의부터 책을 시작할 것인지, 아니면 그 중에서도 어떤 책일 것인지, 읽는 방법과 속도를 스스로 결정한다는 것들이 결국은 이제 책을 가장 친숙하게 만들어주고, 아이들이 독서 생활이 쌓이다 보면은 컨텐츠가 많은 쪽으로 혹은 좀 더 수준 높은 쪽으로 옮겨가기 때문에 그런 생활을 많이 확보해 주는 것들이 우리가 요 책 다음에 요 책을 봐야 돼, 그런 식의 어떤 가이드를 주는 것보다는 더 효과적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저희 공간에는 책들을 많이 꽂아놨는데 애들이 읽는 것들을 보면은 그런 형태로 빠르게 발전해 나가는 모습 많이 봤기 때문에 확신을 합니다. 아이를 믿어라 이렇게 <laughs> 얘기하는데 자꾸 모니터링하고 확인하려고 그러면 되게 아이들이 싫어하거든요. 그런 것들이 이제 아이들이 독서 생활을 막 발달시켜 가는데 방해가 될 수 있는 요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말고 그런 문구가 <laughs> 있어요. 아이들한테 뭘 가르치려면 모범을 보여야 돼요 라는 말은 틀린 말이다. 아이들한테 모범을 보여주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어요. 그렇게 얘기해야 된다. 그리고 부모님 스스로가 책을 좀 친숙하게 하는 생활로 모범을 보여주려고 노력하고, 최근에 읽은 책을 읽고 어른들이 그 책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얘기를 나누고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맞고, 그런 과정에서 아이들도 껴들고 싶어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런 책도 막 뺏어서 보기도 하고, 그러다 보면 아, 나도 좀 알아요 얘기하고 싶어 하기도 하고, 그러면 이제 자연스럽게 아, 얘가 이런 정도까지 독서 역량이 커졌구나 이런 것도 우리가 알게 되고요. 그리고 그걸 권장한달까, 강력하게 촉진하는 효과가 나타나는 것이지, 뭐 아이가 책을 보고 있는데 너 이거 제대로 보는 거 맞아? 얘기해봐. 책을 뺏어서 어떤 페이지에 어떤 내용을 가지고 물어보고, 이런 접근 방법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 아이들마다 편차가 되게 크거든요. 이 아이들의 그 독서 역량이 성장하는 속도도요, 굉장히 차이가 많아요. 초등학교 3학년, 4학년 아이들이 해리포터 나니아 연대기 시리즈로 해서 그런 책을 초등학교 저학년인데도 읽어내는 애들이 있고, 뭐 심지어는 그거를 이제 한번 읽고 나더니 그 다음에 영어판을 읽는 아이도 있고요. 초등학교 고학년 정도 됐는데 박경리 선생의 토지 같은 뭐 이런 것들을 읽어내는 아이들도 있거든요. 토지 같은 경우는 거의 한 7, 80년의 역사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 근대사의 굉장히 중요한 대목들을 아주 상세하게 다루고 있기도 하고, 그 다음에 그 당시에 문학들 뭐 이런 거에 대한 비평도 나오고요. 그래서 내용들이 굉장히 어렵고 수준이 있는데 읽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그렇다면 이제 아이들의 그 독서 역량이라는 건 엄청나게 빨리 발달할 수도 있는 아이들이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거는 굉장히 예외적인 경우고요. 아이들이 초등학교 졸업할 때까지도 소설책도 글법이 너무 많아가지고 부담스러워하는 계기가 사실은 평균적인 수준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 학년에 이 정도의 독서 역량이 필요하다 뭐 이런 걸 가늠할 수 있는 기준을 어디로 보면 교과서를 보면 되죠. 그래서 사실 평균적인 아이들은 교과서 수준의 책을 읽는 수준, 그런 것들을 이제 기준으로 삼는 게 맞지, 옆집 애들은 이미 그런 것들을 읽는다는데 넌 겨우 이런 책을 읽느냐, 이건 좀 곤란한 거죠. 그리고 인지 발달이 늦은 3분의 1 혹은 더 낮은 4분의 1, 5분의 1 이런 친구들은 굉장히 우리가 생각보다는 많이 느립니다. 그런 친구들은 사실은 교과서 정도의 수준의 책들을 읽어내기도 대단히 어렵습니다. 근데 이제 그걸 부모가 인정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기껏해야 말풍선에 있는 글 정도를 읽는 수준의 독서를 한다고 했을 때 혼낼 수 있잖아요. 사실 우리가 냉정하게 보면 바람직한 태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나마라도 말풍선에 들어있는 조그만 그 문자라도 지속적으로 읽으면서 아이들이 문해 능력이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발전하는 것들을 사실은 격려해 주는 게 맞거든요. 그러면 이 아이가 <laughs> 나태하고 책을 안 읽고 그러니까 얘는 좀 자극을 해서 수준 높은 독서로 끌어줘야 될 것인지, 아니면 얘 수준에서는 이게 그나마 도움이 되는 수준이라고 판단해야 될 것인지, 판단하기 어렵다고 하면 사실은 좀 지능검사를 해봐야 됩니다. 저도 뭐 굉장히 지능검사를 많이 하고 있긴 하지만 우리나라만큼 또 지능검사를 쉽게 받을 수 있는 나라도 흔치 않더라고요. 심지어는 무료로 검사해 주는 데도 있어요. 청소년 센터 이런 곳에서는 무료로 제공하는 경우도. 그렇다고 해서 퀄리티가 형편없어요. 그런 건 절대로 아니거든요. 병원이나 클리닉 같은 데서도 쉽게 검사를 받을 수 있고요. 그래서 그걸 좀 감안을 하고, 아, 얘가 평균적인 수준이라면 교과서 수준의 독서가 가이드라인이 될 수 있겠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얘가 110이다, 120이다 높게 나오는 경우에는 10%, 20% 이상의 수준을 기준으로 봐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130, 140 하는 고도 영재 수준의 지표를 나누는 경우는 거의 무한대예요. 아까 토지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근대사에 담겨져 있다 이렇게 표현했지만 레미제라블의 완역본 같은 경우는 유럽 근대사가 다 들어가 있거든요. 내용이 굉장히 방대합니다. 예를 들어서 장발장이 하수구를 헤쳐나오면서 사람을 구출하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근데 <laughs> 우리가 스토리상으로 보면 그냥 하수구를 겨우 빠져나왔어 그런 내용인데, 하수구의 역사, 나폴레옹이 하수구 장관을 임명해가지고 그 사람이 10년, 15년을 파리의 하수구를 돌아가면서 다 지도를 작성해가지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어마어마한 노력을 기울였다. 그런 장관설이 쫙 나와요. 근데 뭐 그게 줄거리만 따라가는 사람 입장에서는 대단히 지루할지 모르지만 재미를 느끼는 사람은 야, 이런 얘기도 나오네, 재밌네, 그렇게 느낄 수도 있겠죠. 근데 그거를 이제 초등학교 학생이 <laughs> 재밌다고 읽고 있으면 야, 얘가 제대로 읽는 게 맞을까? <laughs> 근데 이제 저는 거꾸로 물어보죠. 얘가 재미가 없다면 읽겠어요? <laughs> 누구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나 이런 책 보는 거야 보여주기 위해서 읽을 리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독서라는 것은 제가 보기엔 정말 재미하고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이다. 그리고 이제 이 아이들이 그게 어떤 종류의 책이든지 책에 흥미를 딱 빠져 있으면 거기서 얻어지는 학습 효과라는 것은 장시간 수업을 하고 최고의 일타 강사가 떠드는 온라인 강의를 듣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책이라는 건 속도를 자기가 조절하기 때문에 뭐 어떻게 보면 자기가 관심 없는 것은 과감하게 넘겨버릴 수도 있고요. 정말 궁금한 것은 몇 분씩 읽으면서 깊숙하게 곱씹어 볼 수도 있기 때문에 독서라는 것은 자기 주도성을 잘 지켜줄 수만 있다면 사실은 절대로 아깝지 않은 시간. 그래서 뭐 부모들 중에 책만 붙들고 있어요 걱정하는 사람들을 많이 만나는데, 책만 붙들고 있을 정도라면 아이가 진짜 아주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고 봐줘야 되는 게 아닐까? 내가 책을 열심히 읽는데 책은 이제 그만 보고 학원 가라. 이건 정말 어리석은 것이다. 학원에서 듣는 수업이 몰입하고 있는 독서의 학습 효율하고 비교했을 때 3분의 1, 4분의 1도 안 된다고 보거든요. 아무리 뭐 훌륭한 강사가 강의를 한다고 하더라도 과연 거기서 효과적으로 <laughs> 강사가 전달하고자 하는 흥미있는 어떤 주제들을 정말 이렇게 빨아들이듯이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을까? 근데 이제 아이가 정말 책에 빠져가지고 이제 몰입하고 있다면 그 효율은 굉장히 강력한 학습 효과가 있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그거를 차단하고 정말 최고의 요리사가 만든 스테이크를 먹는 걸 <laughs> 뺏어버리고 라면이나 먹어, 햄버거나 먹어, 그런 것처럼 생각하는 거죠. 그게 이제 책을 읽으면서 도대체 얼마나 많은 것들을 공부하고 있는지 컨텐츠를 흡수하고 있는지를 잘 모르기 때문에 부모 입장에서 이제 초조하고 학원처럼 무슨 레벨 테스트를 해주지 않고 <laughs> 그러니까 그런 이제 행태가 나타나는 게 아닐까 그렇게 생각하는데, 책에 대해서는 생각을 전향적으로 바꿔서 했으면 좋겠다. 그게 이제 부모님들한테 해드리고 싶은 강력한 <laughs> 메시지입니다. 학습 만화에 대해서 잘못된 선입관이 세 가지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째는 이제 만화를 읽는 것은 본격적인 독서를 하는데 방해가 돼요. 두 번째는 그림을 통해서 정보, 컨텐츠를 전달하기 때문에 창의성 개발에 저해가 된다. 세 번째는 학습 만화를 통해서 비속어라든지 저렴한 어휘라든가 언어 습관을 좀 심어줄 위험이 있다. 이게 세 가지 편견이 있는데 저는 그 세 가지가 다 대단히 근거가 박약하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실험 결과가 있다든지 어떤 학자들이 객관적으로 비교 분석을 했다든지 그런 게 없어요. 실제로 학술적인 자료를 보면 그렇지 않다라는 논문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쉽게 찾아지더라고요. 자, 첫 번째, 이제 사무실에 있는 책들은 학습 만화류죠. 대표적으로 Y 시리즈 같은 게 있고요. 수학 도둑이라는 만화 시리즈도 있고요. 마법 첨자문이라고 그래서 그런 류들은 굉장히 인기가 있는 시리즈들입니다. 그래서 아이들 보고 얼마든지 봐라 뭔지 그렇게 유도를 하는데, 제가 한 여기서 한 20년 활동을 했으니까 10년 이상 지켜보고 있는데 걔네들의 그 독서 수준이 만화로 시작해서 금방 높은 수준으로 상향되는 걸 무수히 보고 있는 입장에서 이게 본격적인 책을 읽는데 도움이 안 돼요, 그렇게 얘기하는 건 상당히 근거가 박약하다 그렇게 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사무실에 오고 저하고 계속 있는 애들 고지능 아이들인 경우가 많은데, 그렇지 않은 경우는 사실은 그 책이라도 봐야 된다는 거예요. 얘네들의 그 지적인 역량이 이렇게 성장하는 속도가 다르고, 어떤 친구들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교과서에서 제시하는 정도의 어휘 수준, 컨텐츠의 밀도 이런 거를 사실은 소화하기 어려운 친구들도 있거든요. 근데 그런 친구들이 정말 만화책이라도 보면서 어휘를 늘리고 거기서 재미를 느끼고 하는 것들은 그거 자체로 얘들한테 상당히 의미 있는 학습 활동인데, 만화책 좋아하는 애들은 영 그 수준에서 벗어나지 못한다 그렇게 보일 수 있겠죠. 근데 그거 아니라는 거죠. 이제 만약 그런 친구가 있다면 그런 친구는 아, 이 친구의 인지 발달 속도는 대단히 제한적이기 때문에 그런 상태에 머물러 있는 것이고, 조금이라도 발달하는 친구들은 자연스럽게 이제 어느 시기가 되면 그것보다 훨씬 더 컨텐츠가 밀도가 높은 고급 어휘를 사용하는 거로 이렇게 넘어가는 것들을 저는 무수히 많이 봤기 때문에 학습 만화를 포함한 만화들이 아이들을 본격적인 독서로 이행해 나가는 것을 방해한다는 것은 근거가 박약할 뿐 아니라 학습 만화를 통해서 애들이 책에 친숙해지고 독서 역량을 크는데 불필요한 제약을 가는 게 아닐까, 강력한 저의 입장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창의력을 발달시키는 게 방해가 된다? 그거 역시 전혀 근거가 없습니다. 제가 수학을 전공을 했지만 부전공으로 분자생물학을 했거든요. 생물학 책은요, 페이지마다 <laughs> 그림이 있습니다. 생물의 조직 같은 것들의 구조를 보여주기 위해서 어떤 부분을 강조해서 이런 구조로 돼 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실제를 그대로 표현하는 것이 아니죠. 그림으로 어쨌든 표현한 것이죠.
그러면 그런 아주 고도의 학문을 하는 사람들조차도 도예를 열심히 이용하는데 과연 상상력을 억제한다? 그것도 반대라고 <laughs> 생각해요. 아이들이 이제 그림으로 표현된 것, 그런 걸 통해서 자기도 그리게 되고, 그림을 통해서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조차도 머릿속에서 재구성할 수 있는 어떤 자극도 주고 실마리도 주고 힌트도 주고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걸 그리는 과정은 글을 쓰는 것보다는 훨씬 공이 많이 들어가고 노력이 필요하긴 하지만 이걸 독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많은 정보를 전달하기도 하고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굉장히 강력한 메시지가 될 수도 있고, 그 다음 단계가 무엇일까에 대한 탐구 활동을 촉진하는 효과도 있고 그렇단 말이죠. 제가 이제 재밌게 본 현대물리학의 발달에 관련된 책도 학자들이 계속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자가 눈에 안 보이잖아요. <laughs> 눈에 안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생길 거야. 닐스 보어 같은 사람은 이게 태양계의 모습과 비슷할 거야. 뭐 그런 그림들을 그린단 말이에요. 초창기에는 그런 그림을 그리면서 학자들끼리 의견을 주고받기도 했고, 그렇다면 그런 것들이 다 진정한 과학 발달에 다 도움이 된 것인데 <laughs> 그림이 상상력을 발달시키는 걸 저해한다는 것에 대해서는 전혀 동의할 수 없다. 그런 입장이고요. 세 번째, 비속어를 배우게 한다. 그건 정말 말이 안 됩니다. 책으로 인쇄돼서 나오는 것들은요, 여러 단계의 필터가 있기 때문에 결코 해롭고 파괴적이고 그런 것들이 인쇄해서 나온다는 건 불가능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실제로 아이들끼리 주고받는 말은 그런 만화책에 나온 비속어나 욕이나 이런 거에 비하면요, 차원이 <laughs> 달라요. 그러니까 만화책에 나오는 욕이나 비속어는 순하디 순한 그런 수준에 불과한데, 그것들이 아이들의 언어 생활을 오염시킨다든지 혼탁하게 만든다든지 인정하기 어렵습니다. 세 가지 얘기가 그럴싸하게 끊임없이 유포되고 있고 <laughs> 그렇게 정리가 돼 있으니까 부모들은 그렇지 않아요 라는 편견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건 아닌 것 같다. 만화책을 좀 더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서 아이들의 인지 발달을 도와주고 책을 좀 더 친숙하게 만들어주는 하나의 디딤돌로 쓰고, 그것을 이제 그 아이 또래 나름은 이제 문화생활이라고 <laughs> 볼 수 있으니까 그런 걸 통해서 아이들이 동화라든지 민화라든지 뭐 그리스 로마 신화 같은 것도 만화로 먼저 시작하고 삼국지도 만화로 시작했으나 그 다음에는 정말 원본을 읽고 싶어요. 원래대로의 어른들이 읽는 버전을 읽고 싶어요. 그렇게 유도되는 걸로 봐서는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게 맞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소설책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세계문학 전집 대부분의 그 세계적인 문학 작품이라는 게 당대에는 대부분 뭐 금지도서 이런 걸 당했던 책들이거든요. 근데 그런 책들이 시대 시대를 다 건너뛰어서 여지까지 살아남아 있다면 그건 다 고전이 되어버린 거죠. 근데 고전들이 초기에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의 반대 아니면 공격을 받았지만 지금은 그렇게 할 수 없는 거와 마찬가지로 아이들이 책을 두루두루 읽고 선택할 수 있게 하는 게 맞다는 게 제 기본적인 입장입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넓은 풀밭에 온갖 풀이 있으면 그 풀 안에는 독초도 들어있고요. <laughs> 알레르기를 일으킬 수 있는 열매도 있을 수 있고요.
그러면 이제 소나 염소나 양이 이제 다니면서 이것저것 뜯어먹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게 먹다 보면 실제로 독초를 먹기도 했는데 또 다른 풀을 먹다 보면 얘네들이 중화가 돼서 그게 괜찮아지기도 <laughs> 하고, 그리고 또 아이들이 스스로 그런 것들을 걸러내기도 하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자기한테 유익한 것들을 그리고 가장 입맛에 맞는 것들을 찾아내도록 하는 것이 맞다, 그런 입장이에요. 그래서 제가 필독도서 목록 이런 것도 별로 <laughs> 좋아하지 않습니다. 책이 굉장히 많이 쏟아지는데 과연 뭐 필독도서라는 게 선택을 해서 어른들이 바람직한 독서랍시고 하는 게 맞는가. 그것보다는 이제 대형 서점에 아이들을 데려가서 마음껏 봐라. 어른 책이어도 상관없다. 그리고 뭐 책을 막 꺼내 보다가 뭐 떨어뜨려서 귀퉁이가 찌그러질 수도 있고 책장이 찢어질 수도 있고, 그러면 뭐 부모가 그 책을 사준다든지 그렇게 대처하면서 마음껏 이 책 저 책을 보게 하는 것이 맞고, 그것이 이제 아이의 독서 역량을 가장 효과적으로 성장시키는 지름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이들이 좀 웃기는 게 똑같은 책이어도 엄마가 혹은 아빠가 이 책 봐 들이대는 책은 <laughs> 괜히 싫고, 똑같은 책인데 자기가 집어들은 그 책은 애착이 가고 그런 특성이 있거든요. 그렇다면 애착을 가진 책에 대해서 아이가 탐독하게 되고 여러 번 읽게 되고 이해도를 높이고 더 많은 컨텐츠를 거기서 흡수할 수 있는 건 너무나 당연한 것이니 이 책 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 책이 좋은 책인 것 같으면 사가지고 자기가 먼저 보고 아이 손 닿는 것에 살짝 뿌려놓는달까? 유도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아이의 책장과 어른의 책장을 일부러 좀 섞어버리세요. 이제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럼 아이가 이제 자기 책을 보려고 하다가 보면 이 책은 뭐지? 이 책은 엄마가 혹은 아빠가 되게 재밌게 보는 것 같은데 궁금한데 뭐 이렇게 유도하는 게 맞지 않는가. 그리고 이제 좀 더 폭을 넓혀주기 위해선 자꾸 대형 서점을 주기적으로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이 책 저 책 보면서 두세 시간 이상 막 보다가 마지막에 한 권을 탁 골라서 소중하게 <laughs> 가슴에 안고 집에 돌아오는 뭐 그런 경험들을 유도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다, 그렇게 믿습니다. 저는 어쨌든 책방에 가서 한 권, 두 권을 스스로 선택해서 한 권을 읽기 위해서 뭐 10권, 20권을 쭉 찾아보는 그런 형태의 생활을 심어주는 게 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저도 이제 요새는 독서량이 많이 줄어 있긴 한데 예전에는 책을 꽤 열심히 봤습니다. 책방에 가거나 아니면 뭐 인터넷 서점에 들어가서 한꺼번에 막 10권, 20권 이렇게 구매하는 사례도 있는데 <laughs> 그중에 이제 반도 제대로 못 읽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책을 자꾸 사는 것, 책에 좀 욕심을 가지는 것은 나쁜 것은 아니라고 봅니다. 하지만 아이가 스스로 고른 게 아니라 <laughs> 부모가 골라서 50권, 100권을 한 세트로 사주는 것보다는 단행본을 한 권 한 권 사서 모으는 재미, 그런 것들을 좀 더 바람직한 책에 대한 접근이라고 생각하고요. 많이 보면 볼수록 좋다. 사실은 저는 그쪽입니다. 그렇긴 하지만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이라든가 한계가 있으니까 대충 소설책도 좀 봐야 되지만 잡지도 상당히 의미가 있다고 해요. 잡지에는 가장 최신의 트렌드를 좀 반영하는 그런 내용도 좀 들어있고, 요새 이제 화두가 돼 있는 그런 것들도 들어있기 때문에 잡지를 한두 가지 정도는 꾸준히 정기 구독하는 것을 권하고 싶고요. 그러다 보면 그 잡지에서 이제 좋은 책이 소개되면 또 일부러 찾아가서 책을 보기도 하고, 그리고 뭐 우리의 기본 소양을 길러줄 수 있는 소설이나 아니면 그리스 로마 성경책, 아니면 우리 교과서에 소개되어 있는 한국 고전 문학이라든지 그런 것들도 적당한 비율을 해야 되겠죠. 제 개인적으로는 교회에서 사실은 목사님들이 소개하는 책도 상당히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는 그 사람들이 이렇게 책을 좀 많이 읽은 교양인으로서의 선도적인 역할을 해서 그 당시에 좀 화두가 될 수 있는 책들을 이렇게 소개해주는 그런 것들이 상당히 저한테 도움이 됐던 것 같고, 학교의 선생님들, 국어 선생님들이 이제 소개해주는 책도 좋은 하나의 지침이 됐던 것 같고, 뭐 이런 책 이런 책 있어가 아니라 이 책을 읽었는데 내가 정말 재밌었다, 아니면 여기서 생각할 점이 있었다, 이거 짚어주는 것들이 상당히 그 책에 대한 호기심을 좀 자극했고, 실제로 그런 책들을 읽게 되었을 때 친근하게 접근하는 효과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책을 많이 읽는다는 것이 저절로 되는 것은 절대로 아닐 테고, 책에 대해서 좀 얘기해주는 우리한테 이제 학교 수업이나 지도자들이 그런 것들을 이렇게 좀 짚어주는 것도 분명히 도움이 되는 것 같고, 그리고 뭐 독서 클럽을 <laughs> 만들어서 모여 앉아서 자기가 읽은 것을 또 책에 대해서 얘기하는 뭐 그런 것들도 어렸을 때부터 그런 활동을 유도해 준다면 상당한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책을 읽는 것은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어떤 종류의 수업을 듣는 것, 강의를 듣는 것보다 굉장히 효율이 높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효율을 높게 하기 위해서는 아이들이 자기가 좋아하는 책을 읽어야 되거든요. <laughs> 그래서 다소 부모가 보기에는 이 책보단 저 책, 그런 형태의 책보다 이런 책, 그런 것에 대한 좀 선입관은 좀 덜어버리고 아이가 스스로 책을 선택할 수 있고, 그것이 이제 자기 눈높이에서 계속 발달해 가지고 좀 더 본격적인 독서로 갈 것을 믿고 좀 지지해 줘야 된다. 그러니까 독서의 시간을 지켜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고요. 부모가 이런 책을 좀 읽게 하고 싶다 그러면 아이한테 권하기 전에 본인이 그 책을 읽고 <laughs> 즐기는 모범을 보여주는 것이 가장 효과적일 것이다 강조드리고 싶습니다.